이봐, 문 열어.
황태자님의 명령입니다. 아무도.
문 열라고.
어서 오시오, 사령관.
발레리안,
알려드립니다. 지금으로부터 이 분 후에 실험을 시작합니다.
할 실험이 있으면 지금 다 해. 이게 마지막이니까. 자리 좀 비켜주겠나?
알겠어.
오늘 밤에 여기 같이 떠날 거야.
좋아. 같이 맹스크를 잡으러 가자.
맹스크는 잊어. 제발 좀 잊으라고. 이젠 우리 둘만 생각하자고.
맹스크가 죽기 전까진 우리 둘만이란 건 없어.
난 지옥 끝에서 당신을 데려왔어. 그깟 복수 때문에 다 내팽개칠 셈이야!
이 단계 실험을 준비합니다.
난 당신을 포기하지 않았어! 당신도 포기하면 안 돼!
이 단계 실험을 시작합니다.